출제가 거의 매년 나오다시피 하는 지문들이 있다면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거의 알고 들어가는 수준으로 시험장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10년 동안 7번이나 출제가 됐더라고요. 우리 중개사 시험이 완전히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서 신작 문제를 출제하는 비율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들을 많이 재활용을 하고 있는 측면이 있으니까 과거에 있는 기출문제들을 먼저 점검을 해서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는 지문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또 출제가 됐을 때 틀린 지문으로 나오는 지문들은 틀리게 만드는 그 고정된 자리, 소위 키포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지문이 X지문 형태로 형성이 됐다라고 하면 어느 부분을 가지고 X지문을 형성하는지 포인트를 찾는 연습을 기출문제로 먼저 해주셔야지 되겠습니다. 특히 출제가 거의 매년 나오다시피 하는 지문들이 있다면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거의 알고 들어가는 수준으로 시험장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5월 이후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하셨건 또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건 기출문제에 기반해서 틀을 잡아가면서 방향성을 찾아가면서 공부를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는 부탁을 드립니다. 자, 제가 기출문제를 좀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작년 문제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의 내용을 뭐 아직 풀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5번 지문에 보면은 매수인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매도인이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를 했다면 착오를 이유로 한 매수인의 취소권이 소멸하느냐 하는 질문이 있는데, 자, 이제 공부가 끝나고 나면 아, 취소권이 소멸하지 않는다라고 대답을 할 수 있어질 거예요. 어쨌건 이런 지문이 출제가 있었다는 건데 판례 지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문이 32회 A책형의 44번 문제로 출제가 되었는데 사실 그 전년도에도 출제가 있었어요. 아까 A책형 44번 지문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31회 공인중개사 시험 43번 문제의 리을번, 박스형 문제 리을번 지문에서도 이런 지문이 있었습니다. 자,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매수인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매수인의 채무불이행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근데 여기도 매수인의 채무불이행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자, 매도인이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했다면, 자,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한 후, 자, 해제했다면 해제한 후, 조금은 표현이 달라졌지만 해제가 먼저 있었다는 표현이 둘 다 등장을 했어요. 같은 판례로 보여지죠. 그리고 그 뒷부분에도 매수인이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는 식의 질문이 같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방금 이 지문이 최근에 얼마나 많이 나왔나 제가 세봤더니 무려 2022회 기출문제부터 10년 동안 7번이나 출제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 지문만 그런 게 아니라 불법 조건 조문에 해당하는 이것도 6번. 자, 지역권의 요역지 분리 처분도 7번이 출제가 되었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많이 반복 출제가 되고 있는 줄은 이번에 통계 내면서 또 새삼 놀라게 된 부분입니다. 제가 어제 밤에 딱 1시간 정도 검사를 하면서 찾아낸 건데도 이만큼이에요.
그러면 기출문제들을 우리가 잘 분석하면 거의 매년 출제가 되고 있는, 거의 10년에 7번이면 70% 확률로 나오고 있는 지문들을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한 일부분만 맞춰도 기본적인 득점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잘 분석하셔서 최소한의 점수는 일단 맞춰놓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과 에듀윌 선생님들과 잘 공부해서 몇 개만 더 맞추면, 자, 지금 시작하셔도 얼마든지 합격으로 갈 수 있으니까, 자, 기출문제 기반해서 합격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